이걸 이거 류드가, 아 잠깐만, 야 궁 써야 돼. 야 궁 써야 돼 마이크. <laughs> 오케이. 와, 좆됐다 이거 마이크. 아이씨, 마이크가 들어갔어. 아, 졌다. 아이씨, 마이크가 붙어줄 줄 알고 궁 그냥 바로 썼거든. 근데 절로 들어가 버리네. 음. 이제 다시는 레나 시키지 마. 아, 점수 떨궜잖아, 이씨. <laughs> 장판이 얼마나 잘하나 볼까? 아, 뭐야, 장판님 이거 어마밤이네. 아, 이거 로우 큐 걸려가지고 점수 떨궜잖아. <laughs> 얼려서 저 점수 더 떨궜네, 미친. <laughs> 아, 이거 또, 아, 씨. 아니, 점수 떨궜으면 해야지.
원한 원 현명한 선택입니다.
아, 이거 맞나? 아, 나 이거 하면 접는다, 이제. <laughs> 이거 지면은 싸전기 그냥 인백 접고 인천만 하겠습니다. No! 잡아줘. 저 잡아. 니 원딜이잖아. <laughs> 나 이제 빠질게.
우리 류드 살짝 무리하는데? 이런 안 붙어주면은 내가 그거 되는 거라서. 아, 류드 따라가지 말자. 너무 무리한다, 류드. 그러니까 류드가 붙어주면 같이 붙어줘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저러면은, 아, 근데 왜 갑자기 싸동기 하고 있냐? 나 오늘 다른 거 해야 되는데. 아니, 쌓기가 아니고 원래 딴 거 하려 그랬어요. <laughs> 류드 올라가. 저 건어 견제 좀 해줘. 아, 원래 류드가 건어 봐줘야 돼. 올라가가지고. 여기서 혼자, 마이크가 원래 혼자 먹고 가는 거 국룰이에요. 오케이, 이브라인 내 말이 좀 맛있는데? 오케이. 오, 저걸 뺏겨? 안 돼! <laughs> 야야야야야, 미친, 미친, 가드까지 쳐. <laughs> 저 싸워줘야 되냐, 저거? 아, 류드가 싸울 때를 몰라가지고 좀 곤란하네, 지금. <laughs> 아니, 류드, 류드 따라잡다 나 죽겠어. <laughs> 일로 빨리 오든가? 싸울 거면은? 아, 좆됐다. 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아, 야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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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아니, 씨. 아, 진짜 류드가 너무 붙는데, <laughs> 잠깐. 야, 류드, 류드 안 따라가야겠다. 야, 너무, 너무 저돌적이다, 야, 친구야. 음.
나 지켜줘야 돼 이거. 아 까비. 잡았나? 못 잡았네. 야 우리 몬스터 먹자. 괜히 비비지 말고. 우리 못 이겨. 궁 깠다. 아 저거 왜 싸우고 왜 싸워주는 거야 저거 대체. <laughs> 아 저, 저거 왜 싸워주는 거야 쟤랑. <laughs> 궁 꼈으면 그냥 빠지지. <laughs> 저 먹어야 돼요. <laughs> 저 어떻게든 먹어야 됐습니다. 궁, 궁 빼서라도 먹었어야 됐어 저거. 음. 내 막궁이에요. 못 써요 이제. 음. 어떻게든 십일에 비벼야 돼 지금. 아, 저 구, 저, 쫓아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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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온다. <laughs> 아, 씨, 보고 빠졌는데 바로 물어버리네 저거를. 궁일에 못 되지. 음. 힘들어 보이는데? 최대한 위에 한번 먹으면 가능하긴 할 듯? 근데 계속 견제 오니까. 저 위에 한번 먹으면 가능할 듯? <laughs> 택도 없다 야. 야 졌다 이거. <laughs> 렙차 너무 많이 난다.
아, 근데 갑분싸전기 뭐야? <laughs> 오케이, 가자. <laughs> 붕켜도 의미 없네. 싸전기 접을게요. 수고하세요. 아, 접겠습니다.